자, 안녕하세요. 재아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옵션 부분을 좀 알아볼 건데요. 네, 옵션 부분을 알아볼 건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알아갈 수 있게끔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개체를 선택을 했을 때, 나오는 옵션 부분인데요. 예를 들어서 파랑색과 그 다음에 빨강색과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거나 Shift를 눌러서 선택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옵션 부분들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자, 제가 옆에다 이렇게 별도로 또 만들어 놨는데요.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첫 번째, 여기 있는 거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구분선 하나 주고, 자, 이 정도 할게요. 자, 접착이라는 게 첫 번째 옵션인데, 파랑색과 빨강색 네모를 두 개를 선택을 했을 때 보이는 이 겹쳐져 있는 부분을 같이 하나의 개체로 만드는 겁니다. 즉, 파랑색과 빨강색을 하나의 개체로 만들어서 이어 붙이는 거죠. 네, 경계가 들어가 있는 겹쳐 있는 부분은 삭제가 되는데, 이 삭제가 되면서 동시에 같이 결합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고 결합을, 여기 있는 걸 누르겠습니다. 여기랑 어차피 같은 옵션인데 제가 여기다 두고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개의 개체가 같이 합쳐졌어요. 자, 근데 분명히 빨간색도 있었고 파란색도 있었는데 왜 파란색이 됐을까요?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렐드로우는요, 마우스로 두 개의 개체나 세 개의 개체나 네 개의 개체나 마우스로 선택을 했을 때 이게 Shift 누르는 순서와 영향을 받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, 제가 초록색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놓겠습니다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맨 앞에 있는 게 빨간색이고 그 뒤에 서 있는 게 파란색이고 맨 마지막, 즉 맨 바닥에 있는 게 초록색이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마우스로 동시에 드래그를 하면 세 개가 선택이 되잖아요. 여러분들 눈에는 세 개가 선택이 되고 제 눈에도 세 개가 선택이 됐습니다. 하지만 코렐드로우는 이 세 개를 순서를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, 그 다음에 세 번째 거. 즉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한다 그러면 빨강색을 선택하고 파랑색 선택하고 초록색을 선택을 합니다. 그 순서를 기억을 하는 겁니다.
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는, 맨 마지막에 선택된 초록색의 색상이 결합을 하면 나오는 색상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결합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파란색을 맨 밑으로 내리면 결합을 하면 파란색으로 되고, 빨강색을 맨 밑으로 내리면 결합을 하면 빨간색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노란색을 하나 더 만들어서 넣어볼게요. 노란색을 자, 요렇게 한 이 정도 해볼까요? 네, 이 정도. 자, 여러분들이 보기에 초록색이 맨 앞에, 파란색이 그 다음, 노란색이 그 다음, 맨 바닥에 빨간색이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마우스 드래그를 하면 맨 마지막에 선택된 게 빨간색이 된다 그랬습니다. 코렐드로우는 맨 위에 거부터 하나하나 하나씩 선택이 돼서 동시에 선택이 된다 그랬어요. 그래서 맨 마지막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겹치면 이렇게 되지만, 제가 마우스를 클릭 순서를 정해서 맨 마지막에 있는 거를 노란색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즉 Shift를 누르고 초록색, 빨강색, 파랑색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노란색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순서를 맨 마지막에 노란색을 둔 거죠. 이 상태에서 결합을 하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. 다시 빨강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랑색 라고 하면 결합을 했을 때 파랑색이 됩니다. 즉 맨 마지막에 어떤 거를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결과에 나오는 색상이 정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동시에 선택을 했을 때는 코렐드로우는 맨 위에 거부터 선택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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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이 된 동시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있는 빨강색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있는 색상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게 파란색이죠. 결합을 하면 파란색이 되는 거죠. 순서를 정하면 노란색을 맨 마지막에 선택했다. 혹은 빨간색을 맨 마지막에 선택했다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거 꼭 기억하시면 나중에 옵션 처리하거나 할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겹친 부분 삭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겹친 부분 삭제는 빨강색과 파랑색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빨강색과 파랑색이 겹쳐 있는 이 부분, 즉 단순으로 보면 이 부분이 현재 겹쳐 있는 거죠. 이 부분을 삭제해내는 겁니다. 즉 파낸다고 하는데 저는 파내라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파내는 겁니다. 즉 그러면 어떤 걸 파내느냐, 파랑색을 파낼 거냐 빨강색을 파낼 거냐 라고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. 저는 빨강색을 파내도록 하겠습니다.
두 개 동시를 마우스로 긁어서 선택을 하면 코렐드로우는 앞에 거를 선택하고 그 뒤에 걸 선택하고 그 뒤에 걸 선택하고 그 뒤에 걸 선택한다 그랬어요. 동시에 마우스를 댔을 때는 빨강색이 맨 마지막에 결정이 됐기 때문에 빨강색이 파지게 됩니다. 그래서 결과물이 되는 거예요, 빨강색이. 그래서 겹친 부분에 이렇게 파져나가게 되는 겁니다. 반대로 파란색을 맨 밑으로 내리고 빨강색을 이렇게 만든 후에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면 파랑색이 결과물이 됩니다. 왜? 맨 마지막에 선택이 됐으니까. 그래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 제가 마찬가지로 얘도 순서를 제가 원하는 대로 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해볼까요? 노란색. 자, 그 다음에 이걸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원하는 대로 순서를 해서 저는 이 파랑색의 이 결과물만 받고 싶어요. 파랑색. 파랑색. 그러면 Shift 누르고 마우스 선택을 해서 다 클릭을 한 후에 맨 마지막에 파랑색을 하면, 즉 파랑색이 결과물이 된다기 때문에 파랑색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중간에 껴있는 빨강색, 네, 빨강색을 결과물로 제가 뭐 이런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생긴 모양. 그래서 노란색, 파랑색, 보라색, 약간 연한 보라색, 자주색인가요? 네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빨강색. 그러면 결과물은 빨강색, 맨 마지막에 선택된 거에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마우스로 맨 마지막에 어떤 걸 선택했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, 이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교차 intersect인데, 이 부분은 개체와 개체가 겹쳐져 있는 부분, 즉 빨강색과 파랑색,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. 빨강색과 이걸 파랑색으로 할게요. 파랑색이라고 치고 빨강색과 파랑색이 겹쳐져 있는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. 이 부분에 하나의 개체를 만들어냅니다. 자, 빨강색으로, 파란색으로 넣을게요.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선택했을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? 맨 마지막이 빨강색이기 때문에 개체가, 즉 겹쳐져 있는 이 부분의 개체를 만들어지긴 만들어지지만 무슨 색으로? 맨 마지막에 선택된 빨강색이 개체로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즉 그러면 파랑색을 내리고 두 개를 선택을 해서 interselect를 누르면 파랑색으로 만들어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노란색을 하나 더 만들어서 넣으면 여기도 그러면 순서에 영향을 받겠죠. Shift를 누르고 선택, 그 다음에 파란색 선택, 맨 마지막에 빨간색을 선택. 이 상태에서 interact를 누르면 겹쳐져 있는 이 부분의 색상이 어떤 거요? 맨 마지막에 선택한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이 나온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 이렇게 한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노란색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겹쳐져 있는 부분 중에 색상은 노란색으로 만들어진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단순화, 간소화, Simplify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옵션. 자, <clears throat> 핑크색, 자주색, 또 뭐 어떤 색, 이런 색 낼까요? 네, 여기에서 파란색. 자, 이렇게 되어 있으면요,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모든 경계의 값이 잘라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눈에 보이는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겹쳐 있지만 여러분들 눈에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 이렇게 겹쳐 있는 부분을 다 모두 칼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네, 자로 대고 칼질. 네, 그러면 다 모두 선택을 해서 Simplify를 누르면 네 번째 옵션이에요. 네 번째 옵션을 누르면 보이는 이대로 다 잘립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보이는 이대로 다 잘리는 거예요. 다시, 근데 이거는 순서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그대로 잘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? 그러면 파란색은 그냥 이렇게 나올 거고, 핑크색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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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릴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? 저기 연두색은 이렇게 잘릴 거고, 그 다음에 자주색은 이렇게 잘리겠죠. 그래서 모두 선택을 해서 Simplify 누르면 이렇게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잘린대요. 그래서 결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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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합이 되겠죠. 이게 단순하다. 보통 이걸 하려면 왠지 뭐 피스 맞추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거에 응용을 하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런 쪽에 만들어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고. 자, 앞에서 뒷배기 front minus back, back minus front인데 이거 두 옵션은 하나는 앞에 거, 하나는 뒤에 거의 옵션이에요. 자, 먼저 빨강색, 파랑색. 자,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의 결과물은 두 개를 선택을 해서 front minus back 하면 맨 뒤에 있는 거를 지우고 맨 위에 게 사라집니다. 즉 마이너스 백이라는 게 뒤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지우는 거예요. 지우고 맨 위에 있는 것만 살아남는 거죠. 즉 빨강색이 파랑색을 이만큼을 파먹는 거죠. 이만큼을 파먹고 얘는 없어지는 거예요. 없어지고 파란색에 이만큼만 남게 되는 거예요. 즉 마이너스 백, 모든 뒤에 있는 것들을 다 사라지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결과물은 맨 위에 것만 남게 된다. 잘린 후에. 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파란색만 남고, 이렇게 됐을 때 그 뒤에 있는 back 마이너스 프론트는 반대입니다. 뒤에 것만 남고 앞에 있는 걸 모두 다 지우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은 제가 사용을 하면서 별로 그렇게 사용 빈도가 되게 적기 때문에 사용은 많이 안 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 부분도 그냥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도움이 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옵션 경계 만들기인데요. 영어로는 뭐 create boundary인데, 요 노란색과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뭐 이렇게 색깔을 일단 제가 줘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맨 마지막에 경계는 어디예요? 여기죠, 여기. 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눈에 보이는 맨 마지막에 경계들, 이 경계들, 외곽선, 눈에 보이는 모든 외곽선들. 네, 이렇게. 뭐 이런 경계들. 그러면 이 경계의 맨 마지막에 있는 경계선을 만들어내는 게 외곽선 만들기, 경계선 만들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름을 만든다 그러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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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형이 엄청 많죠, 여러분들. 동그라미가 엄청 많습니다. 자, 너무 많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맨 바깥에 있는 이 경계선, 외곽선, 이 부분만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모두 다 선택을 하고 경계를 만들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이 맨 바깥쪽의 경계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하늘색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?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연한 뭐 이 정도 줘볼까요? 요건 요렇게, 네, 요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자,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주면, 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름을 만들 수도 있겠죠. 네, 약간 그렇지만, 네. 이런 식으로 경계를 만들어서 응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모든 선들은 다 필요 없고 맨 바깥에 있는 선만 만들어내서 이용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고, 자, 아까 말한 이 블럭을 맞추기, 블럭 맞추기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얘를 클릭을 모두 다 선택을 해서 단순화, 이 잘라진 대로 그냥 사용을 한다 그러면 Simplify를 눌러서 이렇게 빼면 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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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에 보이는 대로 다 그냥 조각 조각 조각. 자, 그러면 이걸 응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사진 맞추기, 뭐 얼굴 맞추기, 그 다음 피스, 뭐 150p짜리, 뭐 1500 피스 이런 걸 만들 때 응용을 하면 이렇게 뭐 맞출 수 있겠죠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렵겠지만, 네, 이런 식으로 블럭 맞추기를 해서, 네, 프린터에서 뭐 맞춰볼 수도 있는 거고, 굉장히 어렵네요. 네, 이렇게 맞춰야 되나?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, 네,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툴들을 다 알아봤는데, 제가 사용하는 빈도는 대부분 다 요 한 3개 정도, 요 3개 옵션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, 단순화는 어쩌다 한번, 네, 어쩌다 한번 사용하고, 외곽선 만들기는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고, 얘들은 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사용 빈도가 되게 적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식의 영향을 줄 수 있는 툴에 대해서 오늘 좀 배워봤는데, 툴의 개념과 그 다음에 마우스로 어떤 걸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어떻게 나온다, 이 정도는 꼭 알아두시면 코렐드로우를 사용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 가지 옵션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좋은 하루 되시고, 네, 이 팁들이 여러분들의 코렐드로우 사용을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